2000년 10월 25일 전북 고창군 해리면 평지리 야산의 무덤 위에서 여학생이 나체의 십자가 모양으로 눕혀진 채 발견되었다. 시신 주변에는 셔츠와 점퍼가 목을 받치는 베개처럼, 바지는 엉덩이 밑 방석처럼 정리되어 있었고 훼손된 옷과 운동화 등은 발 옆에 가지런히 놓여 있었다. 국과수 부검 결과 성추행과 목졸림으로 인한 질식사, 전객 반응 양성, 처녀막 파열이 확인되었고 현장에서는 범인의 족적과 체모가 발견되었다. 12월 19일 범인은 여고생을 추적했으나 실패한 뒤 귀가 중이던 중학교 1학년 남동생 박홍선 군과 고등학교 1학년 누나 박은미 양을 납치 살해했다. 남동생은 목이 졸린 채 풀밭에서 발견되었고 누나는 남동생 시신과 500m 떨어진 야산에서 발견되었다. 두 손과 다리는 각각 나무에 결박되어 있었으며 교복과 스타킹, 장갑 등으로 제약된 상태였다. 몸 전체에는 칼로 찌르거나 벤 상처가 있었고 오른쪽 허벅지 살 일부가 도려내져 범인의 집 근처 도랑에서 일부가 발견되었으며 일부는 김혜선이 섭취했다고 진술했다. 범인 김혜선은 현재 광주교도소에서 사형수로 복역 중이다.